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트 가서 사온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롤을 먹어볼 거예요. 마트에서 하루에 1,500개만 팔거든요. 제가 운이 좋았나봐요. 제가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겨? 근데 빵이 깔끔함이 여기 못만합니다. 이부실은 저 먼저 볼게요. 메가 눈사람이에요. 까비. 더 좋은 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칼이 있네요. 제가 쓰기엔, 이거 키즈 채널인데 놔도 되는 거 맞아? 많이 아깝다 까는 제가 본 포켓몬 빵 중에 가장 큰데요. 한 개만 먹어야지. 한 개, 나머지 한 개는 촬영 끝나고. 잠깐만요. 숟가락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. 짜잔. 숟가락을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좋았어요. 아니. 근데, 자. 약간 이거 겉에 부분 약간 그 고스빵 맛이 나는데요? 아니, 약간 원래 기존의 초코롤이랑 고스빵이랑 합친 크림 느낌? 멘트, 초코가 엄청 엄청 있어요. 보여요? 보이죠? 먹어보겠습니다. 어우, 초코가 맛있네요. 전 여기까지만. 여러분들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선바.